작업을 하다 보면 이런 자리가 있습니다. 이런 자리. 예, 지금 제가 텍스를 이렇게 텍스를 띄움 시공해서 쭉 오다가 어, 자리에 가다 보면 이음의 자리 보면 이렇게 기존에 틈막이 처리되어 있던 자리거든요. 합판에 틈막이 되어 있던 자리인데 여기를 그냥 텍스를 치게 되면 이렇게 배꼽이 지게 됩니다. 배꼽이 지는데 주름이 진다고 하죠. 주름 지는데 어, 어떻게 되는지 제가 일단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약간 요 자리, 요, 요 자리, 요 자리가 볼록하게 보이죠? 요 자리, 요 자리 이렇게 볼록하게 보입니다. 물론 마르면 들어가긴 하지만요, 저거 자체를 애초에 튀어나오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실입니다. 실건입니다. 실건, 실건, 실건으로 여기 작업해야 되는 부분에 이렇게 먼저 쏴줘요. 쏴주시고, 그 다음에 주걱, 주걱으로 이렇게, 자, 이 자리를 이만큼은 작업을 해 놓으면 나중에 충진된 게 굳으면서 평활도를 그대로 유지해 줍니다. 나중에 띄움 시공하고 나서 작업 과정 사진을 남겨 볼게요. 여기가 아까 이제 폭 들어갔던 자리거든요. 합판, 합판 이어서 붙여져 단차 자리 있던 자리인데, 어, 아무 표시도 안 납니다. 네, 아무 표시도 안 납니다. 정말, 정말, 예, 아무 표시도 안 납니다. 여기도 있었거든요. 여기도 있었는데 여기서 정말 아무 표시도 안 납니다. 제가 표시를 어디에 해놨는지 찾기가 어려울 정도로 아무 표시도 안 납니다. 깨끗하게 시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감안을 해가지고 시공을 하면, 예, 실로 먼저 잡아놓고, 그렇죠. 실로 먼저 잡아놓고 그 다음에, 예, 띄움 시공해가지고 작업을 했습니다. 깨끗하게 품질이 나오니까 나중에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 보세요.